북한이 어제 발사한 미사일이 신형 중장거리 미사일이라고 밝히고 김정은이 지켜보는 가운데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이선아 기자, 북한 발표 내용 자세하게 전해주시죠.
네, 이선아입니다. 네, 북한이 조금 전 관영 매체들을 통해서 밝힌 내용입니다. 어제 발사한 미사일이 새 지상 대 지상, 그러니까 지대지 중장거리 미사일 화성 12형이라고 밝혔습니다. 화성은 북한이 탄도미사일에 붙이는 이름으로 화성 12형은 지금까지 한 번도 등장한 적이 없는 이름입니다. 북한은 표준화된 핵탄두뿐 아니라 이번 화성 12형이 대형 중량 핵탄두도 장착할 수 있는 중장거리 탄도미사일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표준화, 소형화된 핵탄두뿐만 아니라 이것보다 더 파괴력이 큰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는 새 미사일이라는 뜻입니다. 북한은 주변국 안전을 고려해서 최대 고각 발사를 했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그 missile 발사대를 최대한 수직으로 세워서 미사일이 높이 솟구치도록 발사를 했다는 겁니다. 최대 고도가 2111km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일본 당국이 발표한 최대 고도와 비슷한 높이입니다. 비행 거리는 우리 당국이 700km 정도라고 밝혔지만 북한이 밝힌 내용은 787km로 조금 더 멉니다. 이 실제 최대 고도가 2111km까지 치솟았다면 이것은 사거리가 적어도 6,000에서 7,000km 정도 된다는 얘기고요. 북한에서 쐈을 때 미국 영토인 하와이까지 날아갈 수 있는 사거리입니다. 즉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쐈다는 얘기입니다. 북한은 이 핵탄두 재진입 실험도 성공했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북한이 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개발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완성해야 할 기술이 이 핵탄두 재진입 실험입니다. 기술입니다. 이 핵탄두 재진입이라는 것은 핵탄두가 대기권 바깥까지 치솟았다가 다시 대기권으로 들어올 때 이 엄청난 속도 때문에 열이 발생하는데 그 열을 핵탄두가 견딜 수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북한은 이번 시험 발사에서 이 핵탄두가 터지지 않고 목표를 향해 정확하게 날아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 당국이 정확하게 다시 분석을 해봐야 알겠지만 이 북한이 발표한 내용이 사실이라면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관측을 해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김정은은 이번 시험 발사를 직접 참관했습니다. 큰 만족을 나타내고 이번 발사 성공이 한반도와 지역의 평화 안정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자신들을 압박하겠다며 한반도 주변에 핵전략 무기들을 출동시켰지만 그러한 허세는 통하지 않는다며 미국을 향해서 다시 견제구를 날렸습니다. 또 미국이 자기들은 핵무기가 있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자신들이 발달시킨 개발한 이 핵무기도 언젠가 실질적인 보복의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미국을 향해서 막말과 위협을 쏟아냈습니다. 지금까지 통일부에서 YTN 이선아입니다.